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준비한 차량 바로 링컨 MKX 차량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좀 SUV 차량 중에서 굉장히 이제 금액적으로 메리트가 있고 상태도 굉장히 좋은 차량들 제가 저번 영상에도 준비를 했었었는데 이번에는 링컨 MKX 차량을 제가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MKX 차량 자세한 정보 확인하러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차량 정보들 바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 차량의 연식은 2007년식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2007년 3월 14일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또한 차량의 등급은 3.5 AWD 4륜 모델입니다. 4륜 모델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14만 9천 km 정도 주행 중에 있는 차량입니다. 연료는 이제 SUV 차량이 이제 경유, 디젤 연료가 아니고 휘발유 연료 사용하고 있고, 차량의 사고 유무는 단순 무사고 차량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바로 성능 점검표 한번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성능 점검표까지 저랑 함께 확인했으니까 외관적인 상태 어떤지 이동하면서 꼼꼼하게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에 일단 가장 눈에 띄게 이제 들어오는 곳은 이제 이 크롬 그릴이 지금 여기 라이트부터 그릴, 반대쪽 라이트까지 거의 일체형인 느낌이 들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조금 단조롭기도 하면서 좀 세련되긴 했죠. 이 정도 연식에 지금 7년식에 이렇게 디자인이 됐다는 거는 정말 세련되게 출시가 되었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지금 제논 일반 순정 할로겐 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앞범퍼 밑에 가니쉬는 약간 연식이 조금 있기 때문에 약간 조금 바른 부분은 있지만 지금 여기 지금 reflector 부분에 불이 지금 문제없이 잘 들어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본네트는 따로 돌튀김이나 스크래치 크게 따로 없는 차량인데 지금 여기 약간 좀 찍힌 부분은 없지 않아 좀 아쉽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운전석 앞범퍼 쪽도 한번 보시면은 이 부분에 약간 좀, 이 부분은 지워지는 부분이네요. 이건 저희가 따로 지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타이어는 지금 거의 한 20%, 30% 정도 아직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휠은 크롬 순정 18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지금 사이드미러 커버도 지금 이렇게 크롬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깔끔하게 더 보이는 편이죠. 운전석 측면부 보시면은 일단 운전석 앞 휀다 따로 크게 문제 없고요. 그리고 앞도어도 따로 크게 문제 없고, 이제 아무래도 검은색 차량이라서 그런지 조금 실기스, 잔기스들이 조금씩 보이긴 해요. 하지만 크게 티는 안 나고 이제 좀 육안상으로 아, 여기가 좀 찌그러져 있다, 아, 조금 흠집이 있네, 이렇게 생각되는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는 앞타이어보다 조금 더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약 한 5, 60% 이 정도면 뒷타이어는 충분하게 남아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범퍼부터 먼저 확인해 볼 텐데, 지금 범퍼 부분은 따로 지금 크게 문제되는 부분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왼쪽이건 오른쪽이건 지금 따로 큰 스크래치는 없는 차량이고, 지금 이렇게 후방 센서랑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뒤에 테일 램프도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죠. 지금 여기 왼쪽이랑 이제 오른쪽 측면부에 이제 원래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나눠져 있지만, 지금 여기 가운데 이제 트렁크 lid 부분도 브레이크 등 테일 램프가 이제 나오는 타입입니다. 파워 트렁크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일단 적재함 굉장히 큽니다. 이제 뒤에 트렁크 공간 정말 넓고, 지금 뒤에 시트도 2열 시트도 앞으로 폴딩 돼 가지고 지금 이 정도면은 지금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보시면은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까지 따로 구비가 되어 있어요. 지금 이렇게 폴딩, 이렇게 두 개 다 이렇게 같이 폴딩이 되네요. 여기 자동으로 이렇게 폴딩이 되고, 여기 뒤쪽 보시면은 시거잭 포트까지 여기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다시 제쳐지는 거는 수동으로 제가 따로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 여기 보시면은 이제 트렁크 닫는 부분이 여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 누르면은 네, 이렇게 자동으로 닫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수석 측면부는 뒤쪽 쿼터, 여기 뒤쪽 쿼터 이 부분부터 뒷도어 이 부분까지 약간 좀 이렇게 조금 쭉 긁힌 부분이 있어요. 근데 여기 리터치 해놓은 부분이라서 따로 크게 문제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수석 뒷도어 부분 요 밑에 약간 좀 데미지 조금 있네요. 울그락불그락하는 부분들 좀 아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수석 앞도어는 따로 크게 문제되는 건 없고, 실기스 정도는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조금 있네요. 여기 사이드미러 커버도 여기 조금 찍힌 부분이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차량 이 외에는 외관적인 부분에 대해서 큰 문제점들은 따로 없는 차량 같고요. 이 연식에 지금 이 정도 디자인이라면 그때 당시에 정말 세련되게 나왔었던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외관적인 상태 한번 확인해 봤으니까 바로 엔진룸 들어가서 엔진룸 구성 안내 바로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진룸 전반적으로 다 세척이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엔진 안쪽 상태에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뜨거울 때 열지 말라는데 일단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냉각수 안쪽 상태, 지금 냉각수 양은 지금 딱 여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냉각수 양 정상적으로 아직 잘 채워져 있는 상태고, 냉각수 상태도 이 정도면은 괜찮은 상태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자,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 워셔액 주입구통은 여기 위에 좀 처음 보네, 이렇게 생긴 거는 이렇게 <laughs> 워셔액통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 보시면은 이제 스티어링 오일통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붉은 색상 잘 띄고 있습니다. 붉은 색상 잘 띄고 있고, 그리고 바로 이 차량 엔진 오일 한번 체크해 볼게요. 지금 약간 좀 갈색빛 돋고 있는데 지금 오일 교환은 지금 당장에 굳이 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만 운행하시다가 한번 교환은 제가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 오일 이렇게 보시면은 따로 큰 슬러지 되는 부분, 따로 찌꺼기 있는 부분 없이 이 정도면은 양호한 엔진 안쪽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웬만해서 슬러지 있는 차량이 좀 이상한 거지 슬러지 없는 차량은 굉장히 정상적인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미션 오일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이네요. 지금 붉은색, 조금 붉은색 잘 띄고 있네요. 이 정도면 붉은색 잘 띄고 있고 아직 미션 오일 상태 이 정도면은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정말 메리트 있다는 게 제가 아까 성능 점검표 띄워드렸지만 엔진이랑 미션에 누유 결함이 없다는 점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에어필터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위에는 배터리 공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터리에 대한 문제점들 전혀 없다는 거 제가 아까 확인했어요. 시동 걸고 뭐 지금 다 정상 작동 다 잘 되고 있어요. 브레이크 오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건 영상으로도 보일 거예요. 지금 여기 뚜껑 위까지 아주 가득 차 있습니다. 여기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흔들리는 꽃들 속, 하여튼 여기 이렇게 충분하게 많이 차 있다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전반적으로 차량 엔진룸 상태 많이 괜찮아요. 지금 뭐 냉각수도 괜찮고 지금 엔진 오일도 괜찮고 미션 오일, 이제 배터리 상태, 브레이크 오일까지 충분하게 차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제 이 차량 엔진까지 구성 안내를 해드렸으니까 바로 이 차량 시동 걸어서 엔진 소리까지 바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링컨 MKX 차량 지금 시동 한번 바로 걸어봤는데요. 지금 이렇게 라디에이터 팬 돌아가는 소리까지 들리기 때문에 이것까지 감안해 주시고 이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일단 차량 엔진 소리 들려드릴게요. 일단 전반적인 엔진 소리는 굉장히 조용해요. 왜냐면 이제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조용합니다. 라디에이터 팬 돌아가는 소리 때문에 그렇지 전반적인 엔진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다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 차량 지금 이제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어봤으니까 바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까지 제가 한번 꼼꼼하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실내 아무래도 SUV 차량이니까 차체도 그만큼 높고 그만큼 실내 공간도 이 정도면 정말 넓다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자, 이제 이 차량 바로 실내 옵션들 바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차량 핸들은 가죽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끝에 부분 혹시 보이시나요? 지금 핸들 커버 때문에 그렇지 끄트머리는 여기 이 부분은 우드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핸들 리모컨은 지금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랑 여기 볼륨 조절 버튼, 미디어랑 이제 템프 조절할 수 있는 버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크락션도 아직 시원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따로 장착이 되어 있네요. 오토 라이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도어도 이제 창문도 오토 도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이거는 시동을 끄면은 닫히고 시동을 키면은 다시 열리는 타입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파워 트렁크 누를 수 있는 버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 지금 여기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이랑 조수석 둘 다 전동 시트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개방감이 훨씬 더 넓죠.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자, 닫히는 모습까지 부드럽게 잘 닫히고 있는 차량입니다.
ECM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 보시면 앞뒤 2채널 블랙박스 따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가운데 센터 fascia 한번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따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내비게이션 지금 확인되고 있죠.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 잘 나오는지 확인해 볼게요. 후방 카메라도 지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info, 그리고 셋업, 그리고 리셋 버튼, 미끄럼 방지 버튼, 비상 점등 버튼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하단부 보시면은 에어컨이랑 히터, 풀 오토 공조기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16도에 지금 바람 세기는 가장 세게 한번 틀어볼게요. 지금 바람도 에어컨도 정말 시원하게 냉매 아직 많이 차 있는 상태고, 지금 히터 같은 경우에도 히터도 한번 틀어볼게요. 히터도 지금 이 정도면 금방금방 바로 따뜻해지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공조기 밑에 보시면은 통풍 시트랑 이제 열선 시트 이렇게 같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조그맣게 이렇게 시거잭 포트랑 여기 이렇게 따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콘솔 박스 보시면은 콘솔 박스도 굉장히 커요. 지금 이 정도 아직 충분한 공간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가죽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가죽 시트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제가 실내 옵션들 한번 안내를 도와드렸어요. 자, 이제 그리고 이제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이 차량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금액 바로 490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도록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이번만큼은 꼭 놓치시지 마시고 언제든지 저희 카플레이스로 문의 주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마무리 영상 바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차량에 대한 정보들 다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 차량의 연식은 2007년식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2007년 3월 14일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차량의 등급은 3.5 AWD 4륜 모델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행거리는 약 14만 9천 킬로, 차량 색상 보신 바와 같이 블랙, 검은 색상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사고 유무는 단순 무사고 차량, 이제 문 교환 두 개밖에 없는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의 연료, 휘발유 연료 사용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이 차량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금액 바로 490만 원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이 차량에 대한 구매 문의나 궁금증들 있으시면 편안하게 저희 카플레이스로 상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상 카플레이스에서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